다시요. 시그마는 S를 의미한다. 헬라어로, 헬라어 대문자 S, 대문자 S다. 근데 헬라어가 뭐였냐면 그리스의 글자다. 시그마인데, 그러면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의 얘네들의 합은 언제나 S를 쓰고 그 외에 기타 수열은 시그마를 쓰냐? 맞나? 이게 맞나? 아니야? 그럼 뭐지?
다.
다 그렇죠, 그렇죠. 얘는 다 쓸 수 있는데 <laughs> 못 들었어, 못 들었어. 하람이 얘기하는 거 못 들었어. <laughs> 등차 등비 수열은 특별하게 얘네들 공식이 있어서 그때는 여기를 썼었는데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아닌, 자, 우리가 수열에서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 말고 기타 등등 수열이 있다고 그랬죠. 그럼 그 수열들의 합은 다 이걸로 나타내고 등차 등비도 이걸로 나타내도 되고 또는 이렇게 얘네들은 공식이 명확하니까 이렇게 나타내도 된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나타내는 게 훨씬 좋다. 왜냐하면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인지, 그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합인지 명확하게 나오니까 얘가 그래서 편하다. 그래서 이 시그마를 쓸 때 한쪽에 시그마를 이렇게 쓰고 K를 쓴다고 그랬죠. 요게 이제 관습적으로 쓴다는 거지 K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여기다 무엇을 써도 상관은 없는데 주로 K를 많이 쓴다. 우리는 그 전에 N을 썼는데 그래서 A, 일반항을 AN으로 썼는데 여기서는 일반항이 AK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K는 1부터 얼마까지, N까지, 뭐 또는 얼마까지 이런 식으로 쓴다. 그래서 여기는 시작과 여기는 끝을 나타내고 여기는 어떤 수열이 이 안에 들어가는지 그걸 나타내는 걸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서 우리가 시그마의 성질 중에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라고 할 때 여기 AK가 들어가면, 근데 AK 플러스 BK 이렇게 두 개가 더해져 있으면 이거 어떻게 바꾼다고 그랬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두 개로 쪼갤 수 있다고 그러죠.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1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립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일 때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 K는 1부터 N까지 C라는 숫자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여기 숫자가 있을 때는 얘 숫자는 밖으로 빼내서 C를 밖으로 빼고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해서 얘를 다 계산하고 나서 C를 한꺼번에 그냥 곱해도 상관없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시그마의 성질, 이런 것들 했었고요. 근데 마지막 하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인데 여기에 이런 어떤 수열이 없이 그냥 딸랑 숫자만 하나 딱 들어있을 때는 얘는 이렇게 그냥 곱해버리라. 숫자만 있을 때는 이렇게 곱해서 얘는 CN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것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고요. 자, 이제 이어서 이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기타 등등 수열. 다시 한 번만. 자, 수열이 등차 수열이 있고요. 등차 수열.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은 우리가 <clears throat> 할 때 일반항 구하는 거, 일반항 구해야 됐어. 이게 일반항 굉장히 중요했어. 여기도 마찬가지고 일반항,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합, 등비 수열의 합, 요 두 가지 구하는 거, 이렇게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했어요. 여기 얘네들 말고 뭐가 있었냐면 기타 등등 수열 있는데 그 중에서 너희가 배우는 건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자연수의 하람이 별일 없지? 막 머리를 쥐어뜯고 고민하는 것 같아서 거듭제곱의 합 합하고 그 다음에 분수꼴 수열의 합, 요것들을 배울 겁니다. 네, 오늘 배울 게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요거 들어갈 수 있으면 조금만 들어가고, 안 되면 지금 여기 들어와서 시그마를 이제 배우기 시작하니까 조금씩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진도를 많이 안 나갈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까지 할 건데, 자, 거듭제곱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일단 우리가 어떤 수열의 합을 구하라고 문제가 나오면 그 수열이 무엇인지부터 파악해야 돼. 내가 딱 보는 순간, 아, 얘는 등차 수열이다, 등비 수열이다 파악을 하고, 등차도 등비도 아니다, 이런 게 파악이 돼야 돼. 자, 자연수의 거듭제곱이란 무슨 뜻이냐면, 어떤 숫자가 1, 2, 3, 4, 5, 6 이렇게 쭉 가는 거. 이런 것들을 더하는 수열. 이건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죠. 공차가 얼마? 1. 첫 항이 1이고 공차가 1인 등차 수열이야. 그럼 이거는 그냥 우리 등차 수열에 그 공식에 넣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만약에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이건 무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인가?
자연수의 거듭.
아, 그렇죠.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닌 수열인데 그 중에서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거듭제곱으로 이루어진 수열이야. 이런 수열은 우리가 공식을 배운 적이 없었다고. 근데 이제 배울 겁니다. 여기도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얘를 지금 할 건데요. 자, 이제 요걸 한번 볼게요. 얘는 SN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SN 쓰지 말자 하고, 자, 얘를 더하라고 그러면 얘는 등차 수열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시그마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내겠니? 시그마 나타내면 여기 n까지 있다고 치자. 얘도 n의 제곱, 얘는 n의 세제곱 이렇게 쓰면 시그마로 나타내면 k는 1부터 n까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오겠니? 얘 일반항이 뭐야? 얘 일반항이?
1.
아니지. 일반항. AN.
1.
AN이?
1.
AN이 뭐가 될까요?
N.
N이 되죠, N. AN이, 일반항이 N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항을 여기다 쓰는데 여기는 쓸 때 N이라고 쓰지 않고 K라고 쓰겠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얘를 시그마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걸 구하라고 하면 이거는 지금 예전에 우리 이거 등차 수열 어떻게 했죠? 등차 수열의 합을 할 때 등차 수열의 합은 2분의 항수, 이쪽에 항수가 n개니까 항수가 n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그렇죠.
2분의 2
2 플러스 가로 열고 n-1d라고 썼는데, 그거는 첫 항과 마지막 항을 모를 때 그랬고, 알 때는 어떻게 했어? 첫 항하고 마지막 항 더해버리면 되죠. 첫 항은 1이고 마지막 항이 n이니까 n 더하기 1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래서 이거 공식은 이렇게 돼버려. 그 다음에 얘 한번 볼게요. 얘는 시그마로 얘를 시그마로 바꾸면 k는 1부터 n까지 일반항이 얼마죠?
K 제곱.
K제곱, 그렇죠. n제곱이죠. n제곱이니까 여기 쓸 때는 k제곱이라고 쓴다. 자, 이거부터는 이제 공식을 쓰는데 공식이 뭐냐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요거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근데 또 막상 외울 때 어렵지 않아. 그냥 이렇게 보면 얘하고 이렇게 비슷하잖아. 얘도 이거 지금 외워야 돼. 이거는 근데 우리 등차 수열의 합이었는데 얘를 원체 많이 쓰니까 얘는 특별히 그냥 이렇게 공식상으로 외워버리는 거야. 또 외우는 거야. 공식 아니고 공식이죠. 그다음 얘는 이렇게 외워줘야 되고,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는 나중에 우리 내신할 때 그때 하자. 지금 해도 듣지도 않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얘 볼게요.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고 얘 일반항은 얼마죠?
K 세제곱.
k세제곱, n세제곱이었는데 그걸 여기 쓸 때는 k세제곱으로 써서 이렇게 쓴다고. 이거는 공식이 2분의 얘를 그대로 써. n, n 플러스 1 쓰고 전체를 제곱해버립니다. 그럼 요 세 가지는 외우셔야 돼요. 지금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요 세 가지밖에 없어. 대신에 얘네를 이렇게 막 섞어서 조합을 해가지고 응용 문제를 풀 거니까 그때 해야 되는데 지금 요 세 가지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들이 어디 나오냐면 우리 책 156쪽, 156쪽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만.